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 시대가 바뀔수록 그 청년의 때에 듣기 싫은 그 말 중에 하나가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입니다. 요즘엔 이러한 말들 사실은 잘 들리지는 않죠. 누가 하지도 않고요. 예전에는 우리가 그 젊었을 때 어떤 그런 경험이나 세상에서 또 실수하면서 또 배워가는 그런 어떤 그 유익을 염두에 두고 어른들은 젊은 시절에 기회가 닿는 대로 고생도 사서라도 할 정도로 그렇게 젊음의 때에 그런 우리가 당해야 될 어떠한 그런 고난이나 그런 고생이 나쁘지만은 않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러한 어떠한 격려의 말이 있곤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요, 고생을 사서 하지 않아도 알아서 갖다 줍니다. 우리는 산 적이 없지만 늘 아침에 일어나면 쿠팡이 배달이 온 것처럼 늘 고생이 우리 안에 작은 보따리든 큰 박스든 늘 항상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이 젊음의 때에 뭔가 고생을 해야 될 것 같고 하지 않으면은 뭔가 잘못된 것 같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취업을 준비하는 그러한 청년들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한테 자신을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를 할까? 뭐 하세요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오늘날에는 그래도 취업 준비생이라는 그런 좋은 단어가 있어서 그렇게 말을 하곤 하지만 예전에는 한마디로 이제 노는 어떤 그런 이제 사람 취급을 당하는 그러한 자신의 어떤 그런 모습이 부끄러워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주저하게 되죠. 근데 저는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쉬고 있습니다라는 말이 조금 어색하거나 부끄러우면 이렇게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안식 중입니다. 예, 안식. 예, 뭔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쉼, 안식, 자유인데 성경의 의미에서는 사실은 다 같은 비슷한 의미의 단어라는 것이죠. 현대인의 문화는요, 사실은 바쁘고 분주한 삶을 인정하는 반면에 쉬거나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 사람을 마치 삶을 허비하는 사람인 것처럼 걱정하거나 심지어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비판하기까지 합니다. 쉬고 있는 지체들이 그러한 비판에 우리가 자유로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냥 쉬고 있다라는 그 말 그대로 받아주면은 안 되는 것일까? 물론 20대 그 청년의 시절에는 해야 될 것도 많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은 그러한 시기이지만 때로는 그런 쉬는 어떤 그 시간이 우리들에게 주어질 때에 우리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쉼이란 무엇입니까? 사실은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쉬는 게 잘 쉬는 건지 우리는 잘 모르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쉬는 것조차 부모님들한테 눈치가 보일 때도 있고요. 쉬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 앞에서 뭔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처럼 인생을 허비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쉰다라는 것 그 자체를 굉장히 사치스럽게 또 여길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10대 시절을 떠올려 보면요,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잘 쉬었습니다. 50분 수업을 하고요, 10분의 시간이 쉬는 시간이 주어지면 여러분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글을 보면은 신기하다고 하면서 그런 글을 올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 짧은 10분 동안에 화장실도 가고 매점도 가고 심지어 축구도 하고 그런 애들이 있었어요. 고등학교를 가면 농구도 하고요. 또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뭐 이렇게 오목을 두거나 게임도 하고요. 저도 그랬거든요. 예. 친구가 없었던 저도 그 짧은 어떤 그 쉬는 시간에 또 같이 친구들과 교제를 하기도 하고 교무실에 가서 선생님한테 면담을 받기도 하고요. 심지어 잠까지 잤습니다. 예. 그 모든 짧은 10분 동안에 젊은 그 시절에, 그 10대 시절에도 쉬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알차게 잘 쉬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잘 쉬지 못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우리를 부르셨을 때 오늘 우리 말씀에 보면요, 쉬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이러한 쉼, 그런 안식, 그 자유란 과연 무엇이겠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28절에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신 대상이 있습니다. 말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저는 이 성경 말씀에서 이 말씀이 참 좋습니다. 쉬고 싶거든요. 예수님께서도 쉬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을 근거로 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 이 말씀이 참 하나도 이렇게 거리끼지 않고 그냥 흡수되는 것처럼 잘 들립니다. 여기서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항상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화자가 누구이고 그 청자가 누구인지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것을 알아야 하는데요. 물론 성경 말씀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는 하지만 그 시대에 누가 하신 말씀이고 누가 듣는 말씀인가, 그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너무 쉽죠? 누가 하신 말씀인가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 것일까요? 네, 객관식입니다. 네, 세 가지가 있는데요. 1번 이렇습니다. 세상에서 당한 풍파와 고난으로 인하여 지치고 괴로운 사람들, 세상의 근심과 걱정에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사람들이 1번이고요. 2번은요, 항상 예수님과 그런 대립하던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쫓아다니면서 예수님 공격했던 바리새인들. 그들은 율법주의의 짐을 지고 사는 사람들 가운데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2번입니다. 마지막 3번은요, 죄의 짐을 지고 죄에서 해방되지 못한 그러한 사람들. 마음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 2, 3번 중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다 정답은 아니에요. 한 가지인데 3번입니다. 3번. 물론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은요, 세상 고난 가운데서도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요. 물론 율법주의의 그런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야 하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바로 세 번째 부류, 죄의 짐을 지고 죄에서 해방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 세 부류의 그 사람들은 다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사람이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여러분 목적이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 이 땅에 여러분 오셨습니까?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 가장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는 모르는 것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습니다. 다 모르기 때문이죠. 예, 무엇입니까? 무엇하라? 무엇이 가까이 왔느니라. 아시겠죠? 회개하라. 그렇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 한국 사람들은 뭐 하나만 주어지면 다 압니다. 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는 누가 필요한 것입니까? 죄인들입니다. 예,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회개가 필요 없습니다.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에게는요, 예수님을 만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회개하라고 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죄인들을 향하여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합니다. 구원해 내신다라는 그 말을 내가 너희로 쉬게 하리라, 안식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29절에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쉬게 하시겠다는 것인가? 우리 함께 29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쉼을 얻으리니. 아니, 쉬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멍에를 매라. 멍에 여러분 잘 모르시죠? 저도 잘 몰랐는데 이 멍에는요, 그 소가 예전에는 그 이제 밭을 갈 때에 이제 고삐는 그 코를 뚫는 것이고 그 줄을 그 목에다가 목덜미에다가 매다는 그 나무 들보를 바로 멍에라고 합니다. 아니, 예수님 쉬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부르시라고 하시면서 멍에를 매라니요. 무언가 우리들한테 요청을 하십니다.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직장에서 휴가를 가라고 보냈는데 일을 산더미로 주는 것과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나의 멍에는 과연 무엇인가? 그 앞에 예수님께서 설명하시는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휴가를 잘 다녀오되 이러한 짐을 너에게 주겠노라고 말하는 그것과 같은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는 것을 굳이 여기서 말씀하셨을까요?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필요한 이 성품, 온유한 성품 여러분 왜 필요해야 됩니까? 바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함입니다. 그저 윤리적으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착하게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온유함이 아니라요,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그의 아버지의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야 했습니다. 그 순종 여러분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달려서 죽으시는 그 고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온유하셔야 됐습니다. 그리고 겸손하셔야 됐습니다. 교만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서기 전에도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예수님께서는 겸손함으로 전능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나의 멍에는 무엇이겠습니까?
내게 배우라는 그 뒤에 그 표현에 추측해 보건대 그것은 바로 우리가 따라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이 바로 우리가 지어야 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그 나의 멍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도 순종하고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쉼을 주시는가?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요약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 그 말씀대로 따라 우리가 살면요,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겠다라는 것입니다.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뭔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무언가를 더 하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쉰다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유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떠한 속박에서도 우리가 자유롭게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인데 이게 무슨 쉬는 것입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자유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죄책감으로부터의 자유가 아니라 죄의 종노릇했던, 죄에 억눌려 살았던, 죄로부터 해방되지 못한 죄인된 우리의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누구 안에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 가운데에서 있는 자유가 아니라요, 내가 내 멋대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어떠한 그러한 안식과 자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그 자유, 죽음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 해방과 그 안식과 그 쉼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우리를 지금도 부르시고 초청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하지 않겠지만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음만 쉽니까? 우리는 육체도 쉬고 싶은데요. 세상 가운데 짊어지고 있는 나의 고난의 그 무게, 그 짐을 어떻게 합니까? 주님, 이것도 좀 해결해 달라고 우리는 예수님께 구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구원받을 때 죽어서 무엇이 구원받습니까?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우리는 죽어서 영혼만 구원받는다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심판당할 때 우리도 부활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육체도 마찬가지로 구원의 대상이라는 것이죠. 심판 때에도 육체도 부활하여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 죄를 하나님께서 없는 것처럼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다 여겨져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영원한 안식이라고 합니다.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거하며 살아가는, 제가 예전에 신학대학원 다닐 때 과제가 하도 많아서 그 이제 그 학생들, 그때 전도사님들이죠. 그 신학대학원 학생들이 교수님들한테 이러한 요청을 하는 거예요. 교수님 너무나도 힘듭니다. 저희 사역도 해야 되고요. 주말에는 이 과제가 너무나도 많은데 그것 좀 줄여주십시오. 저희도 좀 쉬고 싶습니다. 그러한 요청을 교수님께 합니다. 근데 교수님이 이러한 얘기를 하십니다. 야, 죽으면 영원히 쉴 수 있는데. 예. 그러한 망언을 이제, 망언 아닌 망언을 하시는 것이죠. 그때는 이해가 안 됐는데요. 영원한 안식이라는 것은요, 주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쉼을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여행을 앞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내일 우리가 소풍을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MT를 간다고 생각해보면 아직 가진 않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이러한 소풍 수련회는 굉장히 평소에는 즐길 수 있는 어떠한 놀거리, 즐길거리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유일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소풍 가기 전날 항상 설레는 마음으로 항상 이것을 준비해요. 이제 간식을 준비하거든요. 이제 부모님들 이제 김밥을 이제 준비하셔서 싸주시고, 이제 어린 그 이제 학생들은 나름 이제 슈퍼에 가서 또 마트에 가서 소세지나 초콜릿이나 과자를 살 때에 그 마음의 그 설렘. 여행을 가기 전날 여러분들은 무엇을 준비합니까? 옷을 사고 쇼핑을 하면서 여행 가서 내가 누려야 될 어떠한 그런 아름다운 그런 자유의 그 모습을 우리가 그리면서 설레는 그 마음으로. 저는 여행 갈 때 어떨 때 가장 설레는지 아십니까? 비행기 티켓 결제할 때. 뭔가 이제 큰 어떠한 이제 돈이 지불되면서 그 해외 갔을 때, 선교를 갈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항상 준비를 할 때에 그 기쁨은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 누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행을 시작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직 안 했어요. 그때도 제가 이야기해드렸죠. 시험에 합격을 했습니다. 아직 입학하지는 않았지만, 대학교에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 합격의 기쁨으로 그 마음 가운데 쉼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아직 예수님이 다시 오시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완성된 구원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선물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마음의 쉼과 마음의 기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직 여러분들이 그 마음 가운데 어떤 기쁨이나 그 쉼이 없다라고 한다면 아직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자로서 천국 티켓을 결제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직 여행을 준비하는 그런 마음으로 쇼핑을 하지 않는 그러한 막연하게 그저 세상 가운데 그 무거운 짐을 살아가고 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천국 백성으로서 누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쉼과 그 안식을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요, 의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구원받지 않거든요. 이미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자로 구원의 선물을 받아 누리는 것이죠. 어디서 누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적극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의 쉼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의 쉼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요, 그저 우리들에게 과제를 쥐어준 것처럼 내가 너희들에게 이러한 과제를 주니 너희가 알아서 다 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면서 마음의 쉼을 주시는가? 요한복음 15장 15절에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그 순종하기 위한 그 멍에를 우리에게 지어주실 때 그저 율법책처럼 그냥 십계명에 꼭 지켜야 된다는 어떤 그러한 말씀으로 당부하신 것이 아니라, 그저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와 친구가 되어주겠다. 친구는 여러분 어떠한 관계입니까? 굉장히 편한 사이죠. 같이 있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평안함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관계가 내가 되어주겠다라는 것이죠. 왜요? 나는 아버지가 내가 알게 한 것이 있는데 그 진리의 그 말씀을 내가 너에게 친구가 되어서, 교사가 되어서, 어려운 어떤 아버지처럼 근엄하게 권위적으로 너희들에게 가르쳐주겠다라는 게 아니라 가까이 있는, 매일매일 만나도 질리지 않는 그러한 편안한 친구 관계를 내가 형성해서 너희에게 이러한 말씀을 알려주겠다. 너희가 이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가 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냥 불편한 관계가 아닌 그냥 가장 친한 친구한테서 온 세상의 어떤 그런 진리와 그러한 조언을 얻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와 주신다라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지금도 죄의 종노릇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율법주의에 우리가 억압되어서 그렇게 우리는 자유를 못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세상의 그러한 짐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조차도 그 율법의 그러한 무거운 짐을 우리가 못 이겨서 그저 자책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 우리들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1대1의 관계를 맺으시면서 친구가 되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려고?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무슨 멍에를 매지 말라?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나의 멍에는 여러분 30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가볍고 무겁지 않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14절에 그럼 어떻게 되냐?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멍에를 매면, 너희가 말씀에 순종하면 너희는 곧 나의 무엇이라? 친구라. 예. 친구, 여러분의 친한 친구 그 한 사람을 떠올리기를 바랍니다. 슬플 때나 아플 때나 기쁠 때나 언제 어디서나 지금 당장 불러도 부담 없이 나와서 반겨서 맞이할 수 있는 그 친구가 바로 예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과 친구와는 특별한 여러분 계획이 없어도요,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그 마음의 평안하고 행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그러한 친구 관계입니까? 우리와 편한 친구가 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과 그러한 관계를 우리가 맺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많은 사람들과도 함께 교제하면서 친구 관계를 맺을 수 있지만요, 그 사람과 여러분 1대1의 관계를 맺어야 되거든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홀로 만날 수 있는, 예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이 여러분 가운데 과연 있는가? 오늘부터 친구하자라고 해놓고 그저 만나지 않으면 어떻게 친한 친구 관계를 여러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아까도 이제 구구 또래 친구들이 이제 특송을 했잖아요. 사실 관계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죠? 비록 조금 부담이 되어도 누군가에게는 불편함이 있어도 친구 관계 안에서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도록 그 특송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관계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어느 한 또래는 만약에 친하지 않다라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너와 함께하는 이 시간도 불편해 죽겠는데 앞에 서서 특송을 하겠니? 라는 그러한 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바로 예수님과도 우리가 그러한 1대1의 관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관계를 여러분들이 맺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예수님과의 친밀한 여러분 교제와 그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주님께서 만들어 주시거든요. 언제요? 바쁠 때? 아닙니다. 영적인 우리가 사막의 길을 걸을 때에, 고난의 길을 걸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친구 되어 주시거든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또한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쁘고 그러한 분주함이 미덕인 시대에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언제나 시간을 따로 떼어놓고 예수님과 단둘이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여러분 가운데 있는지 그것을 점검하시고 없다면은 오늘부터 그 시간을 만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쉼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쉬었을 때는 여러분 무엇을 쉬어야 합니까? 참된 안식과 쉼은요, 단순히 우리의 일, 노동을 멈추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욕망과 욕심도 멈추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요, 이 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간다는 어떤 증거는 여러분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 살아가겠다는 거예요. 내가 돈 더 많이 벌어서 내가 좀 더 여유 있게 살고 싶고, 내가 좀 더 열심히 어떠한 힘을 기울여서 내가 조금 더 평안하고 안전한 삶을 영위하겠다라는 어떠한 그러한 다짐과 그러한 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대부분은 나의 욕심이에요. 대부분은 나의 어떤 이기심입니다. 인간의 그 욕심을 멈추지 않고 작동했던 그 두 사람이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그 아담과 하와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 누릴 수 있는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제쳐두고 인간적인 어떤 그런 욕심, 사단의 유혹을 하기는 했지만요, 만족이 없었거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에덴 동산에서의 감사와 기쁨이 멈추어지니까 거기서 무엇이 시작됩니까? 욕심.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겠다라는 그러한 인간의 욕심. 그 욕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그들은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가 되죠? 창세기 3장 8절 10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굉장히 불편한 관계죠. 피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도망친 거예요. 근데 도망갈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이제 죄가 들어온 이 인간 세상에는요, 하나님을 마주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 회복을 위해서 이때부터 누구를 준비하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여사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께서 준비케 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멀어진 관계는 그냥 단순히 불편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지면 여러분, 그것은 곧 인간에게는 죽음입니다. 영원한 죽음이요. 잠깐의 고통이 아니라 영원한 그 고통과 그 죽음의 자리에 우리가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어떤 친밀한 교제를 누렸던 삼남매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였습니다. 마르다는 어떠한 사람이었죠? 성격이 굉장히 급하고 분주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온다는 그 소식을 듣고 그 사람은요, 무엇에 집중합니까? 자기의 일에 집중하죠. 음식 만드는 일. 음식 만드는 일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몰두했던 건 무엇입니까? 내 일, 내 분주함, 내가 해야 될 것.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집에 들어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일하지 않는 그 마리아를 꾸짖어 달라고 오히려 예수님한테 잔소리를 하죠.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그 기쁨의 시간을 누린 사람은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마리아. 마리아는 욕심이 있었던 그런 이기심 많은 눈치 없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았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한테 드릴 수 있는 그 말씀이 나에게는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에 자신의 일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바쁨을 멈추고 지금 예수님과 마주 앉아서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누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바쁨과 그 분주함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데에 사실은 도움이 되는 일은 거의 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 수는 있습니다. 믿음의 연단에 잘 된 사람들은요. 그런데요, 하나님과의 관계만 놓고 봤을 때 세상 가운데 우리가 바쁘게 산다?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도움이 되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런데 도움이 되지 않을 거예요. 항상 우리는 공부하다가도 일을 하다가도 멈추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 그게 여러분 묵상이에요. 묵상. 그저 우리가 어떤 종교적 행위로 큐티를 묵상하자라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멈춰서 아무리 바빠도 사랑하는 가족의 생일잔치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내가 친한 친구가 힘들어 당하고 고통이 있으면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습니까? 사랑한다라고 하지만 항상 하나님을 제쳐둡니다. 나의 일이 우선입니다. 나의 분주함이 우선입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우리는 영원한 죽음의 자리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여러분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세상을 사는 지혜라는 그런 찬양인데요. 아까 앞서 우리가 찬양했어요. 이 가사 가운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그러다 언제 찾습니까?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는데요.
주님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언제 찾습니까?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찾아올 때. 여러분, 그때라도 찾으면 너무나도 다행이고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구원의 선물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 자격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왜 고난의 자리에 이르렀을 때, 허무함의 자리에 이르렀을 때에야 왜 주님을 찾는 것입니까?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으셨는데 욕심을 멈추지 않고 왜 선악과를 따먹으려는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과의 그러한 잃어버린 관계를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에게 바쁜 것, 분주한 것, 그런 것들 다 여러분 내려놓고요. 성찬도요, 우리가 사실은 할 수만 있다면 사실은 매주 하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그런데 요즘 현대인은 너무 바쁘거든요. 주일에 예배 와서 그 드리는 시간조차 목회자들 봤을 때 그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주일 이 시간도 빨리 예배 드리고 빨리 돌아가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아니거든요. 천천히 관계를 맺으면서 주님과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고 그 찬양의 가사에 녹아져 있는 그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바라면서 짧은 시간이어도 내 안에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고백하는 그러한 마음 가지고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볼 겨를도 없이.